이스라엘 왕이 된 다윗. 사무엘하 일 장부터 오 장. 블레셋이 또다시 이스라엘을 쳐들어왔단다. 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을 아주 많이 괴롭혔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진 것을 다 빼앗아갔지. 예전에는 다윗이 사울 왕을 도와 블레셋 민족을 쫓아내곤 했지. 하지만 지금 다윗은 멀리 도망을 가고 없었어. 사울 왕을 도와 블레셋 민족을 내쫓던 다윗이 멀리 떠나 이스라엘에 없는 거야. 그리고 예전에는 사무엘 선지자도 있었어. 사무엘 선지자는 블레셋 민족이 쳐들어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사울 왕에게 알려주기도 했어. 하지만 지금은 사무엘 선지자도 세상을 떠나고 없었단다. 이제 사무엘 선지자도 사울 왕을 도와줄 수가 없었어. 사울 왕은 원래 아주 용감한 사람이었단다. 하지만 지금은 겁쟁이가 되어버렸어. 블레셋 민족이 무서워서 벌벌 떨고만 있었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블레셋 민족의 수가 너무 많았거든. 사울 왕이 지휘하는 군대의 숫자는 예전처럼 그렇게 많지 않았단다. 많은 군인이 다윗 편으로 가버렸기 때문이야. 이 군인들은 사울 왕보다는 다윗 편에 속하는 것이 더 좋겠다고 생각했어. 다행히 사울 왕의 아들 요나단 왕자는 사울 왕 옆에 있었단다. 요나단 왕자는 언제나 용감하게 싸웠어. 하지만 이번에 쳐들어온 블레셋 군인들은 정말 강했단다. 이스라엘 군대는 블레셋 군대의 상대가 되지 않았지.
이스라엘 군인 중에는 미리 겁을 먹고 도망을 치는 사람도 많았어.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는 끝까지 블레셋 군대와 맞서 싸웠단다. 그렇지만 블레셋 군대는 점점 가까이 공격해왔어. 이스라엘 군대를 향해 쉴 새 없이 화살을 쏘아대면서 말이야. 결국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는 그 화살에 맞아 숨을 거두고 말았어. 많은 이스라엘 군인들이 죽었고 죽지 않은 군인들은 모두 도망을 갔단다. 이스라엘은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완전히 지고 말았어. 게다가 이스라엘은 왕까지 죽어버렸지. 다윗은 이런 사실을 전혀 모르고 있었어. 다윗과 그를 따르는 군인들은 먼 곳에 있었거든. 그때 사울 왕의 군대에 속한 한 사람이 다윗에게 달려왔어. 그리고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완전히 지고 말았다는 소식을 전해주었어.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가 세상을 떠났다는 사실도 전해주었지. 그 소식을 들은 다윗이 기뻐했을까? 사울 왕이 자기를 다시는 괴롭히지 못하게 된 것을 좋아했을까? 아니란다. 다윗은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 소식을 듣고 몹시 슬퍼했어. 더구나 요나단 왕자는 자기의 가장 친한 친구였잖아. 그리고 사울 왕은 이스라엘의 왕이었고, 다윗은 사울 왕과 요나단 왕자를 위해 노래를 만들었단다. 그 노래는 즐거운 노래가 아니라 아주 슬픈 노래였어. 자기가 가장 좋아하는 친구가 죽은 뒤 부른 노래였으니까. 다윗과 함께 있던 군인들이 다윗에게 말했어. 이제 당신이 우리의 왕입니다. 그래. 오래전에 하나님께서는 다윗이 이스라엘의 왕이 될 거라고 말씀하셨지. 그때 사무엘 선지자가 다윗의 머리에 기름을 부어주었어. 기름을 부어 다윗을 왕으로 세워주었지.
군인들은 다윗의 머리에 다시 한 번 더 기름을 부었단다. 이제 다윗은 진짜 왕이 되었어. 이스라엘의 새 왕이 된 거란다. 다윗은 왕이 되고 나서 예루살렘에서 살았단다. 예루살렘은 언덕 위에 세워진 아주 아름다운 성이었지. 다윗 왕은 멋진 궁전을 짓고 그곳에서 살았어. 다윗 왕은 이스라엘에서 블레셋 민족을 다 쫓아내었단다. 블레셋 민족은 아주 오랫동안 이스라엘 민족을 괴롭혔지. 사울 왕이 왕으로 있는 동안은 늘 블레셋과의 전쟁이 계속되었어. 하지만 이제 블레셋 민족은 이스라엘에서 완전히 쫓겨났단다. 다윗 왕은 아주 훌륭한 왕이었지. 하나님을 진심으로 사랑하는 왕이었어. 오래전 자기 아버지의 양을 지킬 때에도 다윗은 하나님을 사랑했고 앞으로도 계속 하나님을 사랑하며 살 거야.